안녕하세요, 친구 여러분. 오늘 서비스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는 cryptocurrency 세계에서 이닝거리는 주제인 파이 네트워크로 뛰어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 큰 질문이 있습니다. Crypto giant인 바이낸스가 파이를 나열할 수 있습니까? 가능성과 가능한 영향을 탐구하면서 고집하십시오. 그러나 먼저 여기에 새로 온 경우 구독 버튼을 누르고 경고 벨을 울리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따라서 Future Insights를 놓치지 마십시오. 이것을 상상해 보십시오. Cryptocurrency 세계의 두 거인, 바이낸스, 글로벌 교환 juggernaut 및 혁신적인 모바일 마이닝 현상인 파이 네트워크. 이 두 사람이 힘을 합치면 어떨까요? 다음 큰 암호화 파트너십을 볼 수 있을까요? 우리가 옵션을 풀 때 주위에 붙어 최신 파이 네트워크 개발에 대한 최신 정보를 얻을 수 있는 Crypto News 채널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파이 네트워크와 관련하여 궁금한 점이 있으면 이 채널을 확인하십시오. 채널을 구독하여 최신 파이 네트워크 소문, 예측 및 암호 화폐 개발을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최신 파이 네트워크 뉴스를 받으려면 좋아요 버튼을 클릭하십시오. 아래의 주석 상자에서 파이 네트워크를 다이로 떨어뜨립니다. 팝콘을 가지고 파이 네트워크의 세계에 몰입할 준비를 하십시오. 암호화 영역의 급속한 성장으로 인해 가장 큰 암호화 교환 중 하나인 바이낸스가 파이 네트워크를 플랫폼에 통합할지 여부를 포함하여 여러 가지 흥미로운 질문이 발생했습니다. 이 기회는 바이낸스가 파이 생태계에 참여한 결과가 엄청나기 때문에 암호화 커뮤니티 내에서 추측과 토론을 일으켰습니다. 오늘날 이 질문에 대답하는 것은 여전히 복잡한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후오바이 및 XT, CO미터과 같은 다른 암호화 플랫폼에서 수행 한 단계는 바이낸스가 파이코인 현상에 직면할 수 있는 방향을 나타냅니다. 바이낸스가 파이코인을 나열하면 효과가 중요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수백만 명의 바이낸스 사용자가 파이코인을 보다 쉽게 거래할 수 있게 되어 이 고유한 디지털 통화를 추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암호화 생태계는 항상 변화하고 있으며 바이낸스와 같은 큰 교환이 결정하는 모든 결정에는 전체 시장에 스며들 수 있는 도미노 효과가 있습니다. 바이낸스가 파이코인을 채택하면 프로젝트에 대한 강력한 지원을 제공하고 투자자와 사용자의 신뢰를 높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이낸스의 결정에 영향을 미치는 여러 가지 요소도 고려해야 합니다. 암호화 세계에서 특정 자산을 나열하기 위한 교환 결정은 기술적 고려사항, 정부 규정 및 교환 자체의 평판에 대한 잠재적 영향을 기반으로 합니다. 따라서 파이코인 통합에 대한 기대와 열정은 크지만 기대할 수 있는 것에 대해 현실적으로 유지해야 합니다.
이러한 통합이 발생하면 파이 네트워크 개발에서 유역이 될 것입니다. 바이낸스와 같은 주요 암호화 교환의 지원으로 프로젝트가 크게 향상되어 암호화 커뮤니티 내외에서 더 널리 인식될 수 있습니다. 확실하게 미래를 예측할 수는 없지만 이러한 흥미로운 변화를 함께 기대할 수 있습니다. 암호화의 세계는 항상 충격으로 가득 차 있으며 오늘날 우리가 엿보고 있는 그림이 가까운 미래의 충격적인 현실이 될 것입니다. 바이낸스에서 파이 네트워크의 잠재적 통합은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실현되면 개척자들이 파이코인을 쉽게 거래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프로젝트에 대한 실질적인 지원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더 넓은 사용을 위한 문을 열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암호화 커뮤니티 내부 및 외부의 사용자와 투자자의 신뢰를 이끌어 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현실적이어야 합니다. 자산을 나열하기 위해 바이낸스와 같은 대규모 거래소의 결정은 이익 잠재력뿐만 아니라 기술, 규제 및 평판 영향 요인에 따라 결정됩니다. 따라서 통합에 대한 기대는 이 프로세스가 시간이 많이 걸리고 항상 변화하고 놀라움으로 가득 찬 암호 세계에서 다양한 복잡한 고려 사항을 포함한다는 아이디어와 균형을 이루어야 합니다. 이러한 잠재적 통합의 발전을 관찰하는 것은 상황이 어떻게 발전하고 누가 알기를 기대할 수 있는 흥미로운 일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엿보고 있는 그림은 그리 멀지 않은 미래의 충격적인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 열정적인 암호화 커뮤니티 연합의 일환으로 우리는 이 번성하는 생태계를 지원하고 파이 네트워크와 같은 프로젝트와 바이낸스와 같은 플랫폼 간의 협업이 어떻게 더 유망한 암호 미래를 형성할 수 있는지 지켜보는 역할을 합니다. 미래 여행자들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시작한 짜릿한 여행입니다. 바이낸스와 파이 네트워크의 수렴을 고려하여 암호화 장면에 미칠 수 있는 영향을 구상합니다. 우리는 기대와 추측의 층을 벗겨냈습니다. 우리가 이 생각을 불러 일으키는 항해를 끝낼 때 이 탐험이 통찰력 있고 매혹적인 것을 발견했다면 그와 같은 버튼을 누르십시오. 아직 알림 벨을 구독하고 탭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항상 흥미로운 대화의 선두에 서십시오. 우리가 어도를 입찰할 때 영원히 진화하고 영원히 놀라운 영역인 crypto 세계의 수수께끼를 생각해 봅시다. 디지털 프론티어가 바이낸스와 파이 네트워크 사이의 시너지를 고려하게 할 것이라고 누가 생각했을까요? 내일의 놀라움을 기대하면서 기대와 함께 불확실성을 환영합시다. 그 안에는 혁신과 변화의 약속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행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활기찬 암호화 커뮤니티의 일환으로 우리는 단지 구경꾼이 아닙니다. 우리는 미래의 shaper입니다. 바이낸스의 파이 네트워크를 통합할 수 있는 것은 이 생태계를 육성하는 데 있어 우리의 역할을 상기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눈을 떼지 말고 생각을 열어놓고 열정을 묶어봅시다. 흥미로운 암호 화폐 세계에 대한 더 많은 통찰력을 원한다면 이 채널에서 다른 영화를 확인하십시오. 오늘의 주제에 대한 생각, 질문 또는 아이디어가 있으면 아래 의견에서 공유하십시오. 우리는 동료 방문객의 의견을 듣는 것을 좋아합니다. 우리가 미래의 공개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미지의 여행으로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암호화 영역은 당신과 같은 비전가가 혁신과 경이로 그것을 칠하기를 기다리는 끝없는 가능성의 캔버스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다음 시간까지 암호화 목표를 유지하고 정신을 높이 올리십시오. 호기심을 갖고 약혼하고 앞으로의 스릴 넘치는 여행을 계속 수용하십시오. 다음 모험에서 보자.